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.
아멘.
오늘 거룩한 주의 날을 맞이해서 또 저희들이 주님 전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아버지,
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 마음은 원입니다. 진실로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.
아버지,
그러나 육신이 약하여 또 세상에 접해 사는, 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죄가 많습니다.
아버지.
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 알고 모르고 생각으로 행동으로 이스러진 모든 육신의 죄악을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더 용서하여 주시고, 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에게 새 은혜 새 영을 부으시고 큰 믿음으로 붙들으시고 더욱더욱 주님을 사모하며 더욱더욱 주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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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 또한 먼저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. 이 나라의 민족 아버지 하나님, 여러 가지로 참으로 어려운 속에 있습니다.
아버지.
아버지, 너무 경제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. 또 아버지, 영적으로도 너무 엉망이고 안타깝습니다.
아버지.
아버지,
그러나 아버지 하나님, 주님께서 하시면 됩니다. 이 나라 민족 영적으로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자들은 예수 이름으로 도말하여 주시고, 아버지 모두가 다 주님을 믿으며 또 민주주의 사상을 갖도록 해주시고, 아버지 하나님, 정치하는 저들 아버지 회개하고 예수 잘 믿게 해주시고, 또 이 나라의 민족 오천오백만이 다 회개하고 예수 믿게 해주시고, 아버지 이 민족을 통해서 주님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.
여, 아멘.
영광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.
여,
감사드립니다. 통일은 기독교 복음화로 평화적인 통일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버지, 핵, 무기 예수 이름으로 다 제거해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멘.
더욱더욱 이 나라의 민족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보여주시고 은혜 베푸시고, 아버지 일천만 넘는 성도들의 간구하는 모든 기도 다 들어 응답해 주시고, 아버지 하나님 온 교회가 더욱더 주님 앞에 바로 서게 해주시고 알곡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알곡의 사명자 주의 종, 알곡의 성도들이 되게 해주시고, 이 민족 통해서 아버지 큰 일을 행하여 주시고, 이 나라 이 민족을 통해서 전 세계 만방에 주님의 복음의 말씀이 전파되게 해주시고, 이 민족 아버지 이 지구상에서 영육간의 강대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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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해주심을 주여 믿습니다.
아멘.
감사를 드립니다. 딴 아버지 하나님, 이 새은혜 방송교회 축복하시고 부흥발전되게 해주시고, 아버지 앞으로 주님께서 하실 여러 가지 계획이 많이 있습니다.
아멘. 아버지,
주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시고, 궁평리에도 기도처가 있고 이 고척동에도 새은혜 방송교회가 있지만 또 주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실지 주님만이 아십니다. 주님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주님 뜻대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불같이 역사하시고, 또 이 새은혜 방송교회 출입하는 모두에게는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감이 되게 하심을 주여 믿습니다.
아버지,
감사를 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박 목사님 단위에 세우셨습니다. 갑절의 능력으로 붙들으시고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시고 말씀의 권능으로 붙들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팔로 붙들으시고 저희 모두에게 큰 은혜를 베풀으시고 아버지 믿습니다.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 모두에게 주님의 능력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더욱더욱 새 은혜 새 영으로 덧입혀 주시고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시고 저희들이 드리는 이 귀한 예배 주님께서 기뻐 열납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시중이할 주님께 맡깁니다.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우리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